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LA inaTV 강원도 초원아줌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얼마 전에 저희가 저희의 합동 카톡방에 계신, 오픈 카톡방에 계시는 장로님과 크리스님이 계시는 덴버로 가을 단풍 여행을 다녀왔답니다. 농장 언니 부부랑 그리고 레지나 언니 이렇게 같이 저희가 차로도 다녀왔고요. 그리고 우리 오픈 카톡방에 이쁜 <laughs> 수지랑 함께 비행기를 타고 또 다녀왔어요. 근데 저희가 요번에 그 덴버에 갔을 때 덴버에 사는 현지인들만 하는 그 고추 따기 그 체험을 한번 해봤거든요. 푸에블로라는 곳에, 그곳에서 콜로라도에 사시는 한인분들은 거의 누구나 다 한 번쯤은 해보시는 그 고추 따기, 거기에 도전을 한번 해봤답니다. 저희가 로얄 고지라는 곳을 농장 언니네 부부랑 그리고 레지나 언니랑 장로님이랑 같이 관광을 하고요. 거기에서 한 3, 40분 거리라고 해서 저녁 때쯤 저희가 조금 늦은 시간이긴 했지만 한번 그 고추밭을 농장 언니 부부도 보고 싶어 해서 한번 가봤답니다. 장로님은 해마다 그곳에서 고추를 따서 이렇게 태양초로 말려서 깨끗하게 손질해서 빻아두었다가 감사하신 분들 그리고 지인분들께 나눠도 드리고 1년 내내 드신대요. 그래서 먼저 번에 오셨을 때 저희한테 그 고추 한 팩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먹어봤거든요. 우와, 때깔도 너무너무 빨갛고 예쁘고요. 그리고 살짝 그렇게 맵지는 않고 그냥 보통 정도인데다가 고추 향이 얼마나 좋은지, 아 진짜 완전 푹 빠졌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가면 꼭 <laughs> 고추 따기를 해서 고추를 가지고 올 것이다 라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서 언니랑 같이 고추를 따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고추 따는 게. 저희가 잠깐 그 장로님이 그 주인, 농장 주인 집에 가서 이렇게 그 고추를 담을 포대랑 가지러 잠깐 간 사이에 땄는데요.
고추들이 다 하늘을 향해서 너무 싱싱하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막 열심히 땄거든요. 이야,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막 무릎, 손, 목 막 다 아파요. 다 아파요. 야, 농사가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그걸 정말 체험하고 이렇게 저희가 가서 직접 따면 파운드에 50전이고요. 따 놓은 걸 사면 파운드에 60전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그날 잠깐 딴 게 한 70파운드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50전에 저희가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수지랑 같이 갔을 때는 다 따 놓은 것들을 그냥 사가지고 왔답니다. <laughs> 따는 게 너무 힘들고 <laughs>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수지랑 가서 사가지고 그냥 왔어요. 화면에서 나오는 것처럼 장로님이 홈디포에서 박스를 사서 또 일일이 다 포장해 주시고 비행기에 딱 가져갈 수 있게 편리하게 다 해주셨답니다. 그리고 저희가 거기 그 농장에 갔더니 세상에 배추도 이렇게 팔더라고요. 배추도 자기네가 원하는 거 그냥 칼 가지고 가서 이렇게 밑둥을 뚝뚝 잘라서 가지고 오는데 파운드에 50전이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시길래 김장하시려고 그러세요? 그랬더니 그렇대요. 그래서 배추 맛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꼬식다 못해 달다고 너무너무 맛있다고 완전 마켓에서 파는 거하고 틀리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다음 달에 김장하러 또 올까? 그랬다니까요. <laughs> 여기에서 저희가 고추를 이렇게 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농사지은 그 수박을 나눠줘요. 그래서 저희가 그 수박을 먼저 번에도 하나 조그만 걸 얻어서 먹었는데 세상에 완전 설탕 수박 있죠. 너무너무 잘 익어서 예전에 어린 시절에 그 수박밭에서 금방 따가지고 그냥 쫙 갈라서 먹을 때 그 설탕 수박 딱 그 맛이더라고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찰옥수수도 팔아서 요번에 장로님이 한 팩을 사주셨거든요. 와, 거기서 렌지에다 15분 딱 이렇게 요리해서 먹었는데 오, 진짜 쫀득쫀득하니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뭐 양파 그리고 호박 뭐 여러 가지 야채들도 많이 나오나 봐요. 거기 그 푸에블로에 있는 그 마우로 농장 거기에서는 이것저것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 앞에 마당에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많이 여러 가지 야채 거기서 생산한 것들 그런 것들을 팔더라고요. 근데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농장 언니가 고추밭에서 고추를 막 따면서 와, 여기 토질이 진짜 좋다 그러면서 진짜 부러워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토질 있죠. 물 좋죠, 콜로라도에. 그리고 햇빛 정말 좋잖아요. 그리고 맑은 청정지역에서 자란 거라 야채 거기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요번에 고추를 한 20파운드 그 정도 샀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고 와서 한 박스는 수지를 주고 한 박스는 우리 동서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세 박스를 제가 이제 가지고 와서 깨끗하게 물에다 닦아서 그리고 식초를 넣고 한 10분 정도 소독을 한 다음에 소쿠리에 물기를 쫙 빼서 반으로 딱딱 갈라서 널어놨거든요. 야, 진짜 고추 껍질이 얼마나 두꺼운지 가루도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손질하는데. 처음에 제가 그 농장 언니 부부랑 우리 레지나 언니랑 같이 가서 사온 고추는 한 70파운드 정도 되는 걸 깨끗하게 씻어서 그거를 가위로 다 잘랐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문제예요. 뭔 일을 하나 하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손이 어느새 물집이 잡혀서 다 터졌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했다니까요. 그 다 하고 나니까 손이 막 쓰라린 거여서 이렇게 봤더니 세상에 새끼 손가락하고 엄지 손가락에 물집이 차서 그게 벌써 다 터져가지고 쓰라린 거예요. 아, 그래도 막 햇빛에 쫙 널어 놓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햇빛 쨍쨍하는 날 저희 동네도 좀 이렇게 건조한 편이라서 마르는 건 정말 잘 마르거든요. 근데 한 3일 정도 말랐나? 그러니까 세상에 바짝 딱딱딱딱 너무 잘 마른 거예요. 요번에 사온 것도 배는 더 많지만 그래도 잘 말라주길 기원하면서 깨끗하게 손질해서 이렇게 칼로 반쪽을 똑똑 잘라가지고 제가 이제 그 까만 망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깔고 이렇게 골고루 겹치지 않게 잘 널어서 말렸답니다. 근데 하루 정도 햇빛에 말렸는데 그 다음날 비가 온다는 거예요. 50% 정도.
그래서 걱정이 돼서 지금 가게는 또 일하러 가야 되는데 가면은 또 3일 있다 오는데 그래서 그 비 안 맞는 곳 그렇게 처마 안쪽으로 다 널어놓고 갔거든요. 그래서 비는 안 맞도록 해놨지만 그래도 햇빛이 쨍쨍하지 못해서 잘 안 말릴까 봐 걱정을 좀 했는데 어제 제가 가게 갔다 와서 이렇게 봤더니 그래도 상태가 굉장히 좋게 잘 마르고 있더라고요. 덴버에서 가지고 올 때는 양도 먼저 번보다 훨씬 더 배는 많았고 그래서 좀 걱정을 했어요. 어떻게 이걸 다 손질해서 넣나 하고. 근데 오니까 우리 신랑도 너무 잘 도와주는 거예요. 씻을 때도 도와주고 또 소쿠리 담고 또 자를 때 그리고 넣을 때도 하나하나 겹치지 않게 잘 이렇게 널어주고 그래서 정말 한결 수월했답니다. 여보 고마워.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덴버에 계시는 크리스님, <laughs> 우리 장로님, 우리 오픈 카톡방에 톰과 제리거든요. 맨날 투닥투닥 투닥투닥 투닥. 근데 사랑과 정이 듬뿍 담긴 그런 투닥거림이에요. 항상 장로님한테 이것저것 상세하게 친동생처럼 아들처럼 챙겨주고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정말 크리스님의 그 사랑 담긴 그런 잔소리? <laughs> 그 소리와 또 잘 받아주는 우리 장로님. 진짜 두 분이 함께하면 얼마나 웃긴지 아주 그냥 얼굴 근육이 아플 정도로 웃고 다닌다니까요. 요번에도 여행에 계속 두 분이 같이 함께 해주셨거든요. 두 분 다 그곳에 산 지 35년, 40년 이렇게 되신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뭐 가는 곳마다 그냥 오랍들이죠 뭐. 다 아시더라고요. 하다못해 이 동네는 뭐 몇 가구가 살며 그 집에 식구가 <laughs> 몇이며 숟가락 개수까지 알고 계신 것 같을 정도로 상세한 설명을 곁들여서 얼마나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는지 덴버에서 다니는 동안 내내 정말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여행을 했답니다. 크리스님, 장로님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을 제공해 주셔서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요번에 수지랑 같이 고추 가지고 오는데도 크리스님이 계속 몇 파운드짜리 어떤 사이즈 박스를 사서 그렇게 담아서 뭐 테이핑을 하고 그렇게 해서 두 사람 한 사람에 두 백씩 프리니까 그렇게 가지고 가면 될 거라고 새벽부터 <laughs> 일어나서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진짜 <clears throat> 완전 너무너무 자상한 친오빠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크리스님, 장로님.
우리 오픈 카톡방 식구라는 죄로 장로님은 저희가 갈 때마다 비행기 타고 가면 공항에서부터 픽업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발휘돼 주시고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구경시켜 주시고, 와, <laughs> 완전 친척이죠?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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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같아요. 그리고 우리 크리스님은 행여 거기 지나가면서 여기저기 빼고 갈까봐 여기로 들려라 저기로 들려라 거기 가서 예쁜 아이스크림 집에서 아이스크림도 먹어라 요렇게 상세하게 다 알려주시는 전문 박사 가이드님. <laughs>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우리 함께했던 여행 순간들이 생각이 나서 미소가 그냥 저절로 머금어지고요. 그리고 우리 크리스님하고 장로님의 그 사랑이 막 폭폭 폭폭 쏟아지고 막 폭폭 솟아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아유, 우리 오래 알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오픈 카톡방에서 한 1년, 2년 정도밖에 안 알았는데 정말 이렇게 가족처럼 친근해질 수 있을까? 아, 진짜 신기해요. 정말 딱 오래오래 전부터 알고 지낸 그런 이웃 아니면 친척 같다니까요. 아, 너무 신기해. 하여튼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그 두 분이 또 오픈 카톡방에서도 그냥 코미디처럼 그 방 식구들을 얼마나 웃겨주고 재미나게 해주는지 정말 우리 오픈 카톡방의 보배시랍니다. <laughs> 여러분도 오픈 카톡방 조인하시면요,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시간과 또 짬이 맞으면 그분들의 이런 가이드 그런 혜택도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 오픈 카톡방에 조인해 보세요. <laughs> 그렇게 두 분의 사랑이 담뿍 담긴 이 싱싱한 푸에블로 고추를 가지고 와서 저희는 비타민 D를 충분히 먹으며 바짝 말라줄 <laughs> 태양초 고추가루를 만들려고 이렇게 말리고 있답니다. 거기 산지 가격이요. 가서 직접 우리가 고추를 땄을 때는 파운드에 50전이었고요. 그리고 다 따놓은 거 그런 거 살 때는 파운드에 60전이었어요. 그리고 거기 한인분들 중에 그 고추를 태양초로 이렇게 깨끗하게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서 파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은 5파운드에 90불에 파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 생각 있으신 분들은 그쪽에 또 아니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분들하고 연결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하루 햇빛을 보고 이렇게 바짝 말려 놓으니까요. 저희가 가게 갔다 와서 그리고 오늘 또 햇빛을 반짝 봤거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내일까지 햇빛을 반짝 보면 어느 정도 거의 다 말라서 이제 변할 것 같은 염려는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 정도로 잘 마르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깨끗하게 손질해서 고마운 분들께도 나눠드리고 그래야겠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오픈 카톡방 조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오픈 카톡방으로 들어오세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날 때까지 최고 행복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안녕.